경제가 어려울 때이든 호황일 때이든 그 나름의 이유로 급증하는 범죄가 있습니다. 바로 횡령입니다. 특히 횡령은 동업관계에서 자금의 이동이 발생하다가 사이가 틀어지면서 고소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다수인데요. 오늘은 한 외식업 프랜차이즈 업체를 동업으로 운영하시면서 발생한 일입니다. 때는 한 여름날, 원래 외식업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던 광용씨는 광용씨의 사업을 눈여겨보던 호준씨와 동업계약을 맺고 사업을 키워보고자 했습니다. 특히 광용씨는 이 사업에 대한 상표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호준씨를 대표로 해서 프랜차이즈 상표권 수입을 받기로 하고 다양한 유통 채널 관리에 힘썼습니다. 그 과정에서 광용씨는 회사 계좌에서 돈을 인출해서 프랜차이즈 매장들의 인테리어 공사를 비롯해서 식자재 구매 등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나 3년 정도 시간이 흘렀고 호준씨는 이 사건 회사를 자신의 소유로 하기 위한 작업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광용씨의 자금 집행 내역들을 문제 삼아 광용씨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횡령으로 고소하게 됐죠.